자, 지금부터 계엄령. 너네는 지금 역사의 중심에 서 있는 거 알죠?
우와.
지금 79년 이후로 40 몇 년 만에 처음으로
어, 대박.
5년만.
계엄이 터졌습니다. 그 이유는 아무도 알 수 없고요.
아니, 진짜 왜 그러니?
효과도 아무도 알 수 없죠, 그죠? 너네들은 되게 지금 진귀한 그 장면을 봤죠, 그죠? 나는 헬기를 봤어.
어?
나랑 그 여기 상혜쌤이랑 옆에 박인엽 쌤이랑 같이 딱 가고 있는데, 퇴근 딱 하고 있는데 계엄령이 터진 거야.
없음.
그래서 난 이게 믿을 수가 없더라고. 그래서 다 같이 이제 술을 마시러 갔지. 다 같이 술을 존나.
계엄령 터졌는데 술 마시러
아니, 제정신으로 있을 수가 없지. 말이 안 되잖아. 그래서 와, 진짜 갔더니 막 거기 사람 호프집 사람 많았을 거 아니야. 다 저 새끼 미친놈이라고. 근데 이런 얘기조차도 하면 안 돼. 원래 정치적 계엄령 터지면 정치적 얘기도 못 합니다. 바로 끌려갑니다. 계엄령이 뭐야, 근데?
그냥 자유를 제한하는 거 아니야?
군대가 다 장악하는 겁니다. 그죠? 근데 나도 갔다 왔는데. 신기한 시대에 살고 있죠, 그죠? 자, 오늘부터 나도 GNS 계엄령을 선포합니다. 너 집에 가지 마. 너 쟤랑 사겨.
그렇죠.
완다 선생, 효자 선생. 자, 일단 7과 채점 좀 하게. 아, 프린트 다 봤어?
네.
프린트 다 봤죠?
네.
미니어처 봤죠?
네.
그리고 또 두 번째 프린트 뭐였어, 내용?
그, 뭐더라?
뭐더라?
소인팀? 그 슬픈 아이.
그치.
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슬픈 아이
Unhappy girl.
그 솔루션이 뭐였어?
그 뭐더라?
뭐더라? 오늘 시험 본 거 아니야?
맞아요.
근데 몰라?
아니, 아직 안
맞아, 맞아.
아, 아직 안 했구나.
봤는데.
자, 우리 여기 맨 뒤에 피면 채점할 거 있습니다. 지금 채점해주세요.
뒤에 보고 채점해야 돼.
뒤에 보고 채점하시면 됩니다. 지금
불편.
하나 더 주지 않았나?
하시면 돼요. 자, 조용. 이제 말 그만.
아, 그거 없어. 그거에 없어.
자, 채점해주세요. 우리 연하도 채점해주시고요. 정아도 채점해주세요. 연하, 정아, 정정아 채점해주세요.
저 숫자가 너무 많아.
너무 많지, 그치? 채점하고 고치고 고치고 수업 들어가겠습니다. 연하랑 정아랑도 채점해주세요. 자, 이거 끌 테니까 채점하고 다시 들을게요. 두 번째 거.